자, 이 문제는 우리가 정수 부분의 문제가 되겠죠. 가우스인 거니까. 이것은 x가 이제 1부터 우리가 10 사이가 되게 되면 로그 x의 가우스가 이제 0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뒤에 건 볼 것도 없이 바로 바로 0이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이제 x가 10부터 100 사이가 되게 되면 우리가 가우스 로그 x는 현재 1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이번에는 여기서는 로그 x가 현재 1하고 2 사이가 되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 로그 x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2분의 1 사이가 되는 거니까 가우스 마이너스 로그 x분의 1 이것은 현재 우리가 마이너스 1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정답은 이제 마이너스 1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이번에는 이제 x가 이번에는 100부터 1000 사이를 보겠습니다. 100부터 우리가 1000 사이를 보게 되면 가우스 로그 x라고 하는 것은 이제 2가 되겠고요. 이번에는 로그 x는 현재 2하고 3 사이가 되게 되고 마이너스 로그 x분의 1 이것은 현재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마이너스 3분의 1 되는 거니까 이것도 또 역시 이것도 마이너스 1 될 수 있겠네요. 이것도 역시 마이너스 1 돼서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x가 마지막으로 1000부터 2014가 되게 되면 자, 로그 x의 가우스는 현재 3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가우스 로그 x분의 1은 또 똑같이 우리가 보게 되면 이거 똑같이 또 마이너스 될 수 있겠죠. 곱하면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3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될 수 있는 정답은 그러면 이제 0 될 수 있고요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이 네 가지가 될 수 있으니까 정답은 그래서 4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